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전국 날씨. 비 내리고 눈 흩날리는 강추위, 길고 지독한 한파의 한가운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전국 날씨입니다. 잠시 약해졌던 몽골 지역의 시베리아 고기압이 다시 세력을 키우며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 전역은 차가운 북서풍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며 비와 눈이 뒤섞인 궂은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에서 유입되는 습한 공기가 강한 한기와 충돌하면서 전국 곳곳에서 눈 또는 진눈깨비가 날리겠고, 특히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강한 바람까지 더해지면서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오에서 십 도 이상 낮아 하루 종일 몸을 파고드는 매서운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주요 도시별 날씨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서울 아침 마이너스 십일 도씨, 낮 마이너스 사 도씨, 오전까지 비와 눈이 번갈아 내리며 간간이 눈날림, 강한 북서풍으로 도로 결빙과 블랙아이스 주의. 인천 아침 마이너스 십 도씨, 낮 마이너스 삼 도씨, 서해상에서 발달한 눈구름 영향으로 눈비가 이어짐, 해안가 강풍, 체감온도 매우 낮음. 수원 아침 마이너스 십이 도씨, 낮 마이너스 오 도씨, 종일 눈 또는 진눈깨비, 이면도로와 주택가 결빙 위험 큼. 춘천 아침 마이너스 십육 도씨, 낮 마이너스 팔 도씨, 많은 눈과 강추위, 강원 내륙 중심으로 적설량 빠르게 증가. 대전 아침 마이너스 구 도씨, 낮 마이너스 삼 도씨, 오전에는 차가운 비, 오후부터 눈으로 전환, 밤사이 기온 급격히 떨어지며 결빙 심화. 광주 아침 마이너스 육 도씨, 낮 영 도씨, 차가운 비가 내리며 일부 지역은 눈 섞임, 습한 냉기로 체감온도 크게 낮음. 대구 아침 마이너스 팔 도씨, 낮 마이너스 일 도씨, 눈이 흩날리다 점차 그침, 낮에도 찬바람 지속. 부산 아침 마이너스 삼 도씨, 낮 사 도씨, 차가운 비, 산지에서는 눈 가능성, 해상 풍랑과 강한 바람. 제주 아침 일 도씨, 낮 육 도씨, 비가 내리다 산간으로 갈수록 눈으로 바뀜, 한라산에는 많은 눈과 강풍 동반. 향후 일주일 날씨 전망 일월 이십팔일 이월 초. 주중, 수에서 금, 시베리아 한기 지속 유입, 중부 강원 전북 서해안을 중심으로 잦은 눈, 아침 기온 대부분 영하 십 도 이하. 주말, 고기압이 느리게 이동하며 대체로 맑은 날씨, 낮 기온은 소폭 오르지만 밤사이 강한 복사냉각으로 다시 강추위. 다음 주 초반, 한파가 점차 약화될 조짐은 있으나 평년보다 낮은 기온 유지, 일교차 크게 벌어짐. 이번 한파의 원인과 전개. 이번 강추위의 핵심 원인은 시베리아 고기압의 장기 정체입니다. 몽골 중부에서 형성된 영하 삼십오 도 안팎의 강력한 냉기가 여러 차례에 걸쳐 남하하면서 한반도 상공 약 오 킬로미터 지점에는 영하 삼십팔에서 사십 도의 한랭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낮에도 기온 회복이 거의 이루어지지 못하고 밤사이에는 복사냉각까지 더해지며 극심한 아침 추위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역별 적설 전망. 서해안 지역, 전북 충남 서해안 중심 삼에서 십 센티미터 안팎의 눈, 눈이 녹았다 다시 얼며 빙판길 우려. 중부 내륙, 서울 경기 남부, 충청 내륙 일에서 오 센티미터 내외, 출근길 교통 혼잡 가능성. 춘천 영서 평창 홍천 일대 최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산간도로 통제 가능성. 남부지방, 눈보다는 차가운 비 중심, 내륙 고지대에서는 눈 가능성. 강풍과 체감온도. 이번 한파는 바람이 가장 큰 변수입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순간풍속 초속 십에서 십오 미터의 강풍이 불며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최대 십 도 이상 낮아 서울 기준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상특보 가능성, 한파주의보 경보 확대 가능성, 강풍특보, 풍랑특보 발효 가능, 대설특보 지역 확대 가능. 기상 상황은 수시로 변동될 수 있는 만큼 최신 예보를 계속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생활 전반에 미치는 영향, 교통, 새벽과 밤사이 블랙아이스 위험 확대, 고속도로 교차로 사고 우려, 산간도로 및 고갯길 통제 가능성, 주거시설, 수도관 보일러 동파 위험 증가, 노후주택 각별한 주의, 장시간 외출 시 난방 유지 권고, 농축산, 비닐하우스 붕괴 위험, 가축 동사 및 냉해 우려, 해상 항공, 파고 삼에서 오 미터 이상, 제주 남해 동부 매우 거친 물결, 여객선 항공편 결항 지연 가능성. 이번 한파는 짧게 지나가는 추위가 아니라 길고 지독하게 이어지는 강추위입니다. 눈과 비, 강풍이 겹치며 일상 곳곳에 불편과 위험이 커지고 있는 만큼 외출 시에는 철저한 방한과 함께 빙판길 안전사고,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전국 날씨였습니다. 기상 전문가 심층 분석. 이번 한파는 단순한 일시적 추위가 아니라 대기 상층과 지상의 흐름이 동시에 고착화된 전형적인 장기 한파 패턴입니다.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부근의 강력한 한냉핵이 쉽게 이동하지 못하면서 찬 공기가 한반도 상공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고, 지상에서는 서고 동저형 기압 배치가 단단히 유지되며 차가운 북서풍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눈이 잠시 그치더라도 기온은 쉽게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밤사이 복사냉각이 강화되며 아침 추위가 더 심해지는 눈 없는 한파 구간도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한파, 왜 더 춥게 느껴질까? 이번 강추위는 숫자보다 체감이 훨씬 혹독한 한파입니다. 강한 바람, 습기를 머금은 공기, 잦은 눈비 이후 결빙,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면서 같은 영하 십 도라도 예년보다 훨씬 더 춥게 느껴지게 됩니다.
특히 서해안을 따라 형성되는 눈구름대는 짧은 시간에 눈을 퍼붓고 빠져나가면서 도로 위에 얇은 얼음막을 남기는 경우가 많아 사고 위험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시간대별 주의 포인트. 출근 시간대 오전 여섯 시에서 아홉 시, 기온 최저, 블랙아이스 발생 가능성 최고, 대중교통 지연 및 교통체증 우려. 낮 시간대, 눈 비가 잦아 시야 불량, 바람 강해 체감온도 크게 낮음, 외부 작업자 저체온 위험. 퇴근 이후 밤 시간, 눈이 그친 뒤 급격한 결빙, 이면도로, 주차장, 골목길 특히 위험, 보행자 낙상사고 주의, 취약계층 주의사항. 이번 한파는 특히 노약자, 어린이, 야외 근로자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외출 자제, 체온 유지 가능한 방한복 착용, 심혈관 질환자는 급격한 온도 변화 주의, 독거노인 및 취약가구 난방 상태 점검 필요, 지자체에서 운영 중인 한파 쉼터와 긴급 돌봄 서비스도 적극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눈은 언제? 기상모델에 따르면 이번 주 후반까지는 서해상을 중심으로 눈구름이 간헐적으로 유입되며 눈이 끊어졌다가 다시 오는 패턴을 보이겠습니다. 특히 서해안, 충청 내륙, 강원 영서 지역은 예상보다 적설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어 예보 변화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한파 핵심 정리, 요약. 올겨울 가장 길게 이어지는 한파. 눈과 비, 강풍이 동시에 겹친 복합 한파. 체감온도 극심. 교통, 주거, 농축산, 해상 전반 영향. 눈이 그쳐도 추위는 계속됨. 최종 클로징 멘트, 확장형. 이번 한파는 단순히 춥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한 생활 전반을 위협하는 강추위입니다. 눈과 비가 그친 뒤에도 방심하지 마시고 빙판길과 강풍, 체감추위에 끝까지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상 상황은 계속 변동될 수 있으니 최신 예보를 수시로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